일본 시장 진출을 기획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라쿠텐을 선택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코스알엑스 비엠원 사업부 일본팀에서 근무하는 타사키 마나입니다. 일본 시장 확대를 위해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한국과 K-뷰티에 관심이 많았는데요. 좋은 기회로 코스알엑스에 입사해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에서 K-뷰티를 이끄는 브랜드입니다. 코스알엑스는 민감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저자극 스킨케어 브랜드입니다. 피부에 꼭 필요한 성분만 엄청난 화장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고기능성 스킨케어 라인이 알엑스 시리즈를 출시해 홈케어만으로도 건강하게 피부를 관리할 수 있어서 코스알엑스를 찾는 일본 고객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본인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이커머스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회사죠? 라쿠텐에 많은 계열사가 있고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해서 어렸을 때부터 자주 사용하던 플랫폼입니다. 라쿠텐은 자주 이용하는 이유 중 하나는 포인트 적립입니다. 구매할 때마다 포인트가 쉽게 쌓이고 적립된 포인트는 라쿠텐의 다양한 계열사에서 사용할 수 있어 많은 일본인들이 라쿠텐을 사용하고 있어요. 코스알엑스의 잠재 고객을 만날 수 있는 매력적인 채널입니다. 라쿠텐은 뷰티를 포함한 다양한 카테고리에 수많은 브랜드가 입점되어 있는 만큼 막강한 회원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수많은 일본 고객에게 브랜드를 널리 알리고 브랜드의 좋은 제품들을 소개하고자 라쿠텐에 입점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일본에 있을 때만 해도 오프라인에서 상품을 구매하는 게 대부분이었는데요. 한국에서 지내면서 느꼈던 건 한국 사람들은 온라인에서 상품을 구매하는 게 일상이 되어 있다 라는 점입니다. 이 회사에서 일본 온라인 담당자로 업무를 해보니 일본도 한국처럼 온라인 구매하는 고객층이 정말 많아졌더라고요. 최근에 급격하게 바뀐 것을 보니 일본 이커머스의 성장 가능성 앞으로 더욱 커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배송 기간에 대한 인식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 소비자는 당일 배송이나 새벽 배송에 많이 익숙한데 일본에서는 배송이 한국 같지는 않습니다.
라쿠텐은 해외 배송인 부분을 사전에 안내하기 때문에 대부분 일, 일주일 정도의 배송 기간에 불만 없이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배송 기간보다는 좋은 상품에 주목해주시는 소비자들이 많은 것 같아요. 라쿠텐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이벤트와 프로모션을 적극 활용한 점이 효과적이었습니다. 라쿠텐 유저들의 구매가 많아지는 슈퍼딜, 마라톤 행사, 슈퍼세일 등에 참가해 매출을 늘렸습니다. 또한 라쿠텐 플랫폼의 키워드 광고, 브랜드 피알 용역 광고를 집행하여 제품과 브랜드 노출을 꾸준히 증가시켰습니다. 인플루엔서 마케팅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올해 일월에 라쿠텐의 공식 스토어를 오픈하면서 인플루엔서 콜라보 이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피부 타입에 맞게 선택할 수 있도록 총 네 가지 세트를 라쿠텐 한정으로 계획했는데요. 그 결과 공식 스토어를 오픈하자마자 미용 코스메틱 카테고리 리얼타임 랭킹 톱 파이브에 콜라보한 상품이 모두 랭크되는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라쿠텐을 통해 일본 고객분들께 코스알엑스라는 눈도장을 제대로 찍을 수 있었어요. 일본 고객분들이 반응이 좋은 제품은 프로폴리스 라인입니다. 프로폴리스 라인은 프랑스산 블랙비 프로폴리스를 팔십삼 퍼센트나 함유해 피부에 풍부한 영양과 보습을 채워줍니다. 올해 출시한 또 비타민씨 이십삼 세럼도 베스트셀러인데요. 순수 비타민씨가 이십삼 퍼센트나 함유된 고강도 비타민 세럼입니다. 일본에서 인플루엔서 분들이 추천한 후기가 온라인에 퍼지면서 입소문을 탔습니다. 훌륭한 제품력에 비해 만엔이 넘지 않은 저렴한 가격으로 가성비가 좋습니다. 첫째, 라쿠텐의 이씨 컨설턴트의 도움입니다. 이씨 컨설턴트는 라쿠텐의 입점부터 운영 전 과정까지 다양한 컨설턴트를 제공해주는데요. 이씨 컨설턴트가 저희에게 제안한 내용을 빠르게 반영했고, 슈퍼딜과 슈퍼세일 등의 프로모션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점이 성공 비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일본 고객의 구매 트렌드에 맞춘 상품을 출시해 선보인 것도 중요한 성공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재구매를 유도하기 위한 thank you 쿠폰과 코스알엑스 공식 스토어에서만 진행하는 특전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라쿠텐 코스알엑스 공식 스토어 한정으로 특전을 제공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앞으로 이메일과 매거진을 활용해 라쿠텐 회원분들께 특정 내용을 더 많이 알리고 싶어요. 그래서 더 많은 고객분들께 코스알엑스 상품 널리 알리고 싶습니다. 라쿠텐 관리자 페이지에서는 구매 고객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쉽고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데이터를 활용하며 라쿠텐뿐 아니라 일본 시장에서 다양한 마케팅 전략을 세우고 시도할 수 있어 매우 귀중한 재료가 됩니다. 또한 라쿠텐은 이씨 컨설턴트가 있기 때문에 일본 시장에 처음 진출하시는 경우라도 충분히 성과를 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일본 시장 진출을 계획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라쿠텐을 선택하세요.